안성 양성 향교가 토지 임대료를 갑자기 10배 이상 올려 마을 주민들과 갈등을 빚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양성면 이장단 등 이웃들도 함께 나서 주민들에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주인 경기도 향교재단도 주민과 대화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향교가 있는 마을이란 뜻을 가진 안성 양성면 교동마을. 마을 토지 대부분은 경기도 향교재단의 소유입니다. 실질적인 관리는 양성향교 운영진이 맡고 있는데 최근 임대료를 10배 이상 올렸습니다. 또 계약서에 없는 가건축물 등은 불법 건축물이라며 행정기관에 신고해 주민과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갑작스런 임대료 인상도 문제지만 불법 건축물 신고로 발생한 과태료와 철거 비용도 큰 부담이라며 문제 해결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 아니 이제 콧대는 하다가 자꾸 이게 너무 좁으니까 그거.
집이 좁으니까 조금 챙을 내달아서 내다른 상태에서 이제 칸을 막아가지고 그거를 주거시설로 쓰는 거예요. 그 안에 화장실도 있고. 근데 그거를 자꾸 민원을 넣어가지고 철거 안 하면 강제이행금이라고 그랬더니 그게 2년째 나오고 있어요. 그게.
참다 못한 주민들은 최근 안성시청 근처에서 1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양성면 이장단과 새마을 지도회 등 이웃들도 함께 나서 양성향교를 사유화시킨 운영진은 사퇴하라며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주민하고 화합이 돼야 되는데 먼저 그 향교에 있는 동네 주민부터 그 전부터 보면은 그 주민들이 나와서 그 봉사 활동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뭐 임대료를 올려고 쫓아내고 어떤 그 영리 목적으로 너무 또 돈을 위주로 해가지고.
마을 토지 소유주인 경기도 향교재단은 주민과 원만한 합의를 이룰 수 있도록 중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저희 이사장님이 양성 향교하고 주민들하고 만날 계획이에요. 지난번에 그 향교만 갔다 왔고 이번에는 주민들하고 향교하고 같이 만날 계획이세요.
한편 양성향교 운영진은 향교 운영이 어려워 임대료 등을 인상한 것인데 오해가 커졌다며 토지 임대 계약대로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